브람스? 우리 브람스에 도전해볼까?
미스 나이팅게일에게 첫 레슨을 받고 있는 소년은 아무 말이 없었다. 그러더니 피아노 건반을 누르기 시작했고 첫 음들이 울렸을 때 미스 나이팅게일은 자신이 천재와 함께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미스 엘리자베스 나이팅게일은 운 좋게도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을 물려주셨기에 피아노 레슨만으로도 궁색하지 않게 살 수 있었다. 아버지는 아내와 사별한 후 혼자 힘으로 딸을 키웠다. 아버지는 딸에게 헌신했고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한결같았다. 사랑의 열정도 알았다. 한 남자가 십육 년 동안이나 찾아왔고 그가 언젠가는 아내에게서 벗어나게 되리라 믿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회한에 시달렸으나 행복의 기억은 남았기에 연인에게 악의를 품지 않았다. 그 사랑과 아버지의 헌신은 지금 미스 나이팅게일의 고독에 힘이 되어주고 그녀의 인생에 모종의 형상을 부여하는 추억들이었다. 하지만 새 제자가 그녀를 위해 연주할 때 그녀가 느끼는 흥분은 현재의 것이었으며 신선하고 새롭고 강렬했다.
조금 더 천천히 연습하렴. 알겠지? 또 금요일 같은 시간?
소년은 열성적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소년이 대문을 닫고 나가는 걸 잠시 지켜보았다. 회색 양모 양말 위로 드러난 무릎이 가냘프고 연약해 보였다. 소년이 손을 흔들어 그녀도 마주 흔들었다. 미스 나이팅게일은 그날 저녁에 다른 레슨이 없어서 기뻤다. 월요일 아침에 학생이 오기 전까지는 다시 그녀만의 공간이 된 것이다. 소년의 어머니가 아들이 수업을 잘 받고 있는지 물어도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을 작정이었다. 그건 소년 본인을 제외하면 그 누구와도 나눌 수 없는 비밀이었다. 따스하고 행복한 상태에 있으니 격려와 지도의 세월이 마침내 보상을 받는 듯했다. 어둠이 짙어져 가고 세리주가 거의 바닥을 보일 때까지 미스 나이팅게일은 몇 분 더 앉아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삶이 이 방에 들어있다는 생각을 자주 했다. 아버지가 어린 그녀를 애지중지 키운 곳도, 연인이 그녀에게 당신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속삭인 곳도 이 방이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이 방에서 경이로운 일이 일어난 것이다. 어떻게 전과 같을 수 있겠는가? 그러다 그녀는 커튼을 치면서 비로소 변화를 알아보았다. 누군가의 문장이 새겨진 작은 코담배갑이 창가 테이블에서 사라진 것이다. 다음 금요일에는 백조 도자기가 사라졌고 그 다음엔 위대한 유산의 한 장면이 그려진 냄비 뚜껑이, 그 다음엔 귀걸이가 자취를 감추었다. 그녀는 소년이 어떻게 그랬는지 알 수가 없었다. 소년을 지켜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소년 자신도 자신의 행동에 대해 너무도 태연했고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잘못 짚은 건 아닌지, 손버릇이 나쁜 건 자신의 덜 매력적인 제자들 중 하나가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런 의심은 말이 되지 않았고 그녀의 얄팍한 변명은 모두 무너져 버렸다. 소년이 쇼팽의 프렐류드를 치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장미꽃잎 모양의 문지는 제자리에 있었다.
그런데 소년을 배웅하고 돌아와 보니 사라지고 없었다. 그녀는 혹시 소년이 자신의 공연 관람료로 물건들을 훔쳐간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 그녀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잠이 든 후에도 생생한 꿈들에 시달렸다. 꿈속에서 소년은 불행했고 그녀는 소년을 위로하고 싶었다. 소년이 연주를 마친 후 자신에게 털어놓게 만들고 싶었다. 끝없이 반복되는 꿈속에서 그녀 자신도 아버지의 상자에서 초콜릿을 훔친 적이 있다고 말하려 했지만 할 수 없었다. 그러다 다시 잠이 깨면 어둠 속에 누워 전에는 해본 적 없는 생각들의 제물이 된 자신을 발견했다. 그녀는 아버지가 자신에게 보인 모습이 전부였는지, 그녀가 그토록 오랜 세월 사랑했던 남자가 그녀의 애정을 이용한 건 아닌지 의구심이 들었다. 만일 그녀가 제자에게 말을 한다면 소년은 다시 오지 않을 터였다. 그 해의 봄이 여름에 자리를 내줬고 그 기간 내내 금요일 오후면 소년이 거기 있었다. 조용한 소년은 그녀의 피아노 앞에 앉아 그녀를 파라다이스로 데려갔다. 시간은 물 흐르듯 흘렀고 다시 금요일이 찾아와 미스 나이팅게일의 삶 한복판 평온한 오후로 자리를 잡았다. 하지만 소년이 떠날 때마다 희미하게 남아있는 음악 속에는 조롱이 들어있었다. 계절이 다시 바뀌고 또다시 바뀐 후 어느 날 소년은 오지 않았다. 음악 레슨을 받고 학교에 다니기엔 너무 커버린 소년은 다른 곳으로 떠났다. 소년의 부재는 평온을 가져다 주었고 그녀의 불안은 진정되었다. 미스 나이팅게일은 그녀에게 다른 재주를 과시한 소년의 희생자이기도 했다. 그리고 그녀 자신, 그녀의 부주의하고 잘 속는 성격, 눈에 보이는 대로 믿고 싶어하는 마음의 희생자이기도 했다. 그래도 여전히 무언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다. 소년을 조금 더 이해해야만 한다는 게 당연한 도리처럼 여겨졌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소년이 돌아왔다. 더 거칠고 키도 더 크고 더 험해진 모습이었다. 그는 그녀의 물건들을 돌려주러 온 게 아니었다. 곧장 걸어 들어와서 피아노 앞에 앉아 그녀를 위해 연주했다. 그 음악의 미스터리는 그가 연주를 마치고 그녀의 인정을 기다리며 지은 미소 속에 있었다. 그리고 미스 나이팅게일은 그를 바라보며 전에는 알지 못했던 걸 깨달았다. 그 미스터리 자체가 경이었다. 그녀는 거기서 아무런 권리가 없었다. 인간의 나약함이 사랑과 혹은 천재가 가져다주는 아름다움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해하는 데만 너무 골몰했으니까. 균형이 이루어졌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아일랜드 출신의 작가 윌리엄 트레버는 세상을 떠나기까지 꾸준하게 작품 활동을 한 성실한 작가의 전형입니다. 작가 자신도 평범한 사람들의 삶의 한순간을 포착하고 거기에서 어떤 진실을 발견하게 되는 장르로 단편 소설을 정의하면서 그에 대한 애정을 여러 차례 피력한 바 있습니다. 윌리엄 트레버의 마지막 이야기들은 여든여덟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작가의 말년작들을 모은 것입니다. 어, 이 대작가가 삶의 마지막 순간에 어떤 균형을 찾아 생을 관조하게 되었는지 노련하고 또 능숙한 장인의 솜씨를 통해서 마음껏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